물과 식용유 혼합물 분리하기. 아래와 같은 준비물이 필요합니다. 분별 깔때기를 링에 끼우고 분별 깔때기에 물과 식용유 혼합물 백오십 밀리리터를 넣습니다. 혼합물이 두 층으로 분리될 때까지 기다립니다. 층이 나누어지면 마개를 연 다음 꼭지를 열어 아래층의 액체를 비커에 받습니다. 경계면 근처의 액체는 비커에 따로 받습니다. 분별 깔때기의 위쪽 입구로 위층의 액체를 다른 비커에 받습니다.